네, 일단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단 말로 하루 또 한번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아, 너무 근데 시작이 너무 1박 2일 스타일이었는데, 그래서 너도 짜여진 느낌의, 그렇죠, 그런 거 없는데 어쨌든 오늘 이제 퇴근 후에 아, 직장인들, 우리 또 위대한 직장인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강호동 같았어요. 각본이 있는 것처럼. 예. 위대하죠.
직장인들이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아, 오늘 또 스트레스 많이 받았잖아요.
존나 짜증나요.
<laughs>
아우 씨!
아, 왜 그러세요?
아우 씨!
무슨 일이세요? 무슨 일?
하루 동안 이제 예, 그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잖아요, 사실.
고생하시고. 그쵸. 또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 화를 어떻게 주체하는 화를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제가 뭐 좋아하죠?
밥 좋아하죠.
밥 좋아하는데 면도 좋아하잖아요.
고기도 좋아하고.
더 해봐요.
먹을 거면 다 좋아하시잖아요.
더 해봐요.
나중에는 자기 손으로 뜯어 드실 것 같아.
신길동 가고 있습니다.
신길동이에요?
예.
신길동은 왜?
신길동에 유명한 게 뭐가 있죠?
신길동은 그 중국인?
어쨌든 그 신길동에 가고 있습니다. 그 매운 짬뽕을, 예, 한번 얼마나 매운지, 내 하루보다 매운지, 내 인생보다 매운지, 우리 대표님 입냄새보다 매운지.
아, 매운 짬뽕. 아, 근데 매운 것 좀 드세요?
못 먹죠.
뭐 찾으세요, 뭐?
아, 혹시 모르잖아요.
아, 이게 뭘 찾는데 얘기를 해주세요.
주머니 있네.
아, 갤포스.
아, 이제 스트레스 좀 풀린 것 같은데
짬뽕을 드셨는데 왜 거울 드셨냐고요? <laughs> 안 돼요. 왔는데 먹으러 가야죠.
돌아가면 안 될까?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가시죠. 가시죠. 빨리, 빨리 가시죠.
나봐, 잠깐만.
빨리 가세요.
아, 저 할 수 있어요?
빨리, 빨리 가셔야 돼요. 할 수 있어요.
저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요.
아니, 뭐 음식이잖아. 사람 먹는 거 아니에요?
우리 스트레스 푸는 거예요, 오늘.
응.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거예요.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야!
어디 가세요, 또?
먼저 가세요.
아, <laughs> 어디 가시는데요?
아, 따라다니지 말라고요.
아.
긴장했으니까.
<laughs> 아, 갤포스 또 한 입 드시고.
아, 와, 갤포스 저 태어나서 처음 먹는데?
또 이거 예약하니까 자리를 또 이게 망으로 주시네요.
네. 아, 방으로 주셨네요. 아, 원래
와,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셔가지고 여기를 또.
직장인들 스트레스 받는 이유가 뭐예요? 긴장했기 때문에. 그 긴장이 쫙 풀리면서 스트레스가 쫙 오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이제 그걸 뭘로 푸냐? 저 오늘 아까 말했듯이 이 신길동 매운 짬뽕으로 풀 예정이에요. 그 스트레스를 뭐 엽떡 오리지널, 뭐 매운맛 이걸로도 풀어봤고 닭발로도 뭐 풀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아, 그 스트레스 더 쌓이더라고. 그때 잠깐이죠. 이때만 좀 스트레스가 좀 풀리지.
그쵸, 그쵸.
근데 재영님 그때 드셔보셨다 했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와, 저는 처음에는 좀 먹을만 해요. 근데 이제 가면 갈수록 이게 매운 게 계속 올라와요.
아, 완봉했어요?
완뽕은 못했지만 이제 면은 다 먹었어요.
완면.
완면. 그리고 야채를 또 이제 우리가 야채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예.
사실 이제 우리가 육식주의자다 보니까 야채를 안 먹고 면만 이제 다 먹는 컨텐츠를 찍어서 했었는데, 그때 우리 감독님이 같이 찍던 본 감독님이 빈속에 이제 국물을 이제 한 모금 먹었는데 와, 얼굴이 창백해지면서 쓰러졌어요.
아, 저는 60, 70, 80 하죠. 와. 윤성이 쓰러졌어?
예. 쓰러져가지고 와, 이거는 빈속에 일단 먹으면 안 되고, 두 번째 겔포스 같은 거 하나, 위장약을 하나 먹어야 되고, 그리고 물이랑 단무지는 무조건 필수, 그리고 진짜 우유까지도 필수.
잠깐만.
저는 느껴져요.
<clears throat> 웃는 얼굴.
<laughs> 웃고 계신 거예요? <laughs>
이거 맛있는 음식이다. 사람이 먹는 음식이다. 정말 깔끔한 짬뽕이다. 정말 매콤하고 짭짤한 짬뽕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래도 맵다고요?
일단 고추가 7개네, 6개네요.
여기 두 개인데요?
근데 팀장님 앞치마가 <laughs> 뭐예요 이거?
에?
이렇게 커요 앞치마가?
앞치마를 뭐 특수제작 이런 건 아니고 두 장을 한 거예요.
두 장인 거예요?
왜냐면은 면적이 넓으니까.
아, 면적이 넓으시니까.
그래서 하나보다는 난 둘, 둘보다는 난 셋.
아,
아, 넷.
셋보다는 난 세 권, 세 권은 셋보다 많지요. 한 명이 앉으면 한 명이지만 세 권은 세 명부터 시작. Yeah, baby.
뭐 하자는 거예요?
긴장하신 거 아니죠?
긴장은 안 해요. 뭐 음식 사람 먹는 음식인데.
근데 드셔보시진 않았죠 여기?
저는 영상 보면서 땀 흘렸어요.
아, 그쵸. 영상 보면서.
침이 막 고이고.
근데 매운 걸 좋아하세요 근데?
저 솔직히 말할까요? 찾아서 안 먹어요. 근데 있으면 열심히 먹죠.
근데 손을 가만히 있지 못하시네.
뭐요?
<laughs>
아, 한번 텐션 올려가지고 또 이제 관문이니까 또 예, 한번 이 관문을 좀 지혜롭게.
예. 그쵸.
예. 근데 저 세 입 먹고 포기할 수도 있어요. <laughs> 좀 미리 말하는 거예요. 저 쫄보 도망자예요.
저기 옆에 보니까 까불지 말고 짜장 시키라는데요.
<laughs>
맥부심 부리다 조상님 만난다.
저는 맵부심을 부린 적도 없고 까본 적도 없는데 되게 재밌는 분이시네요. <laughs> 아, 저기 빈 그릇도 좀 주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근데 맛있는 냄새 나는데?
맛있어요. 저 그때 먹었을 때도 맛있었어요.
그럼 제가 한번, 저는 지체하지 않고, 아, 저도 이 홍합을 좀 까서 해야지. 거슬러 말 더듬는 거 아닌데? 이 정도면 다 깐 것 같으니까 제가 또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먹기 전에 기도 한번 하고 먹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자, 한번 바로 가볼게요.
기도 끝인가요?
예.
<laughs>
맵 레이더 바로 발동됐습니다. 이거 <laughs> 이거 오케이. 아니, 쌓인다.
아,
이거 윤성이 쓰러질 마다.
아,
진짜. 저 안 덜어.
면 더실 거예요 혹시?
안 덜어, 안 덜어.
바로 거기서 드시게.
짬뽕은 스트레스 저 다 풀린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스트레스. 아, 이런 매운맛의 짬뽕이었구나.
예. 그게 아 맞다, 제가 말씀 안 드렸다. 이게 면치기 하면 안 돼요.
아, 이거
어.
면을 매운 물에 미리 절여 놓으시는 것 같은데 이거?
예. <laughs> 맞아요. 아, 오늘 스트레스 받은 거 빨리 푸셔야죠.
아, 근데 스트레스는 풀린다.
예.
아, 근데 여기 한 방울 튀면 스트레스 확 받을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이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coughs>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이게 왜 그런지 속이 그냥 화해지네.
그렇죠. 이게 그만 말하고 드세요, 이제.
방금 뭐라 그랬어?
예.
땀이 바로 나오는구나 이게.
맛있죠, 근데.
네. 뜨겁다.
뜨거워져요.
온도가 뜨거운 게 아니라
뜨거워지고 입안도 막 욱신욱신거리고 계속 장난 아니죠.
이게 나중에 확 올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말을 많이 못하겠구나 먹으면.
아, 맛은 어떠세요?
네? 저한테 한
예. 맛이 괜찮아요. 근데 팀장님 땀을 많이 안 흘리시네요.
이거는 뭐 눈물이에요?
<laughs> 저희가 먹방하는 채널은 아니니까 너무 위험하게 다 안 드셔도 되고.
이거 스트레스 확 풀린다.
스트레스 어느 정도 풀고만 가시죠.
네. 에? <laughs> 아, 단무지가 필요하다.
단무지 필요해요. 단무지랑 물이랑 이거 우동 국물도 괜찮아요.
아, 아, 아.
<laughs> 입술이 파르르 떨리는데요? <laughs>
이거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네, 좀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천천히.
맵네.
맵죠? 그러려고 먹으러 온 건데 스트레스 풀라고.
갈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막아.
아, <laughs> 어디서요?
뭔지 알죠?
어디서 막아요?
아, 미안해.
<laughs>
아, 잠깐만요.
물 좀 더 갖다 드릴까요? 이게 먹다 보면 물배가 차요.
와, 이건데 이게 여기가 뜨겁고 여기는 아프고
어, 어,
눈에서 눈물이 나고 코에서 콧물이 나고.
어, 맞아. 귀에선 귓물이 나오고
응? 응?
입에선 침이 나오고.
응?
<laughs> 오, 그게 먹는 방법인가요? 그렇게 먹을 거면 그냥 안 먹는 게 낫지 않아요?
와. 봐봐요. 왜 이 말하는지 알겠어. 저 중에서 제가 4개 정도 해당이 되거든요.
<laughs> 4개예요? 여기 4개씩이나 있어요. 일단 임산부 여기 계시고, 노약자, 고혈압, 위염, 위궤양, 컨디션 안 좋으신 분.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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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 정답.
<laughs> 아, 네.
와, 근데 재영님 완면했잖아요. 아, 저 대단하신 거예요.
아, 네.
나 저 할 거예요.
하실 수 있잖아요.
재영이 우유 먹었어요?
저 먹었죠. 이 우유가 필수예요.
아, 우유 있으면 저.
어떠세요? 그냥 쓰러지시는 거 아니죠?
아!
<laughs>
너무 매워.
아,
진짜 매워. 근데 스트레스가 풀리는데요.
예. 스트레스 더 받으실 것 같은데.
아, 추워. 아, 추워.
<laughs> 선풍기 꺼드릴까요?
아니요? 아, 우유.
우유.
우유. 아, 이게 사람이 저절로 텐션이 낮아지고
말이 없어지고 말에 이상한 소리 하고 욕을 하게 되고.
말이.
<laughs>
서울우유.
우리 서울 우유 이 로고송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잠깐 안 덜어 먹는다 했잖아요.
네.
깝치지 말고 <laughs> 조상님 만나서. 재영님 덜어 드셨나요?
전 덜어 먹었어요.
같은 길 갈게요.
근데 이게 덜어 먹으면 더 맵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식으면 식을수록 더 매워진대요.
네. 그래요.
<laughs> 정신 차리세요.
서울우유.
우유.
서울우유 로고송 하나 만들어 달라고요?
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유가 하얗잖아요.
네.
우유 하얗고
하얗게 하얗게 서울 우유.
아, 그거 너무 있는 노래니까. 하얗디 하얀 우유를 주세요. 키도 크고 키도 크고 매움도 가시고 가시고.
좋은데요?
네.
하얗디 하얀 우유를 주세요.
키도 크고 키도 크고 옆에서 아이가 해줘야 돼요.
하고. 저.
키도 크고 매움도 가시고
가시고.
제가 요새 치킨 광고요.
치킨 광고. 오.
치킨 광고 노래인데 한 번만 들어주세요.
오.
괜찮은지.
네.
문 앞으로 갈게요. 기다려주세요. 맥주 치킨. 쉽지 않네요.
문 앞으로 갈게요. 기다려주세요.
입 앞으로 갈게요. 들어주세요.
와, 근데 면치기 잘하신다. 매워가지고 잘 안 되던데 저는.
입 안으로 갈게요. 알려주세요.
안 먹어.
에? <laughs> 여기서 끝내실 건가요?
지금 제가 뭐라 그랬죠?
안 먹는다고.
누가요?
방금 세권 팀장님.
저 먹었고요.
아, 그래요? 우유요?
새하얀 우유, 새하얀 우유.
<laughs> 우유를 하얀 우유.
키도 크고, 키도 크고 해줘야지.
<coughs> 아니, 다르잖아 아까랑 멜로디가. <laughs> 하얗디 하얀. <coughs>
키도 크고, 키도 크고 이렇게 해줘야 된다니까.
그거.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침착해요.
지금 딱 좋다. 아, 입안으로 오세요. 벌려줄게요.
기다려주세요.
국물이 시원한 이유가 있었네.
무가 들어가요.
보리새우.
보리새우. 그게 보리새우인가요?
몰라요.
<laughs> 건새우인 것 같은데.
저 이전법 한 번 더 쓸게요.
네. 아, 그래 잘 드신다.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연포까지. 새하얀 우유 우유 키 커 키 커. <laughs> 빰띠하고. <laughs> 말이 진짜 없어지셨네요.
에?
<laughs> 말이 없어지셨어요.
밥 먹을 때 말하는 거 아니라.
<laughs> 오늘은 그래도 여기가 이제 방인 곳을 주셔가지고 눈치는 많이 안 보시네요. 원래 밥 먹을 때 눈치 많이 보시잖아요.
에?
네?
아, 근데 진짜 우유 없으면 안 되겠다. 이게 우리가 성공해서 아이도 낳고 해서 우유 광고를 받아야겠다.
아, 우유 광고 좋죠. 우유 먹으면 좋죠.
저 망입으로 끝낼게요.
네.
오늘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스트레스 풀러 온 건데, 와, 그래도 열정도 생기고 우리 구내식당에 대한 마음가짐이 더 깊어지고. 그 기독교긴 한데 템플스테이 가면 맞아요. 발우공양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백태. <laughs> 아우, 깜짝 놀랐어요 방금. 나.
모자이크.
<laughs> 와. 오. 면이 없어요, 면이. 국물도 같이 한 잔 드시죠? <laughs> 마지막인데?
스트레스 받으면 피자랑 치킨으로 푸세요. 끊었어? 아 매워. 진짜. 와, 어떻게 먹었냐?
저 이렇게 운전하시는 멍을 때리세요.
아, 신호대기를 하세요?
아,
오늘 저의 결의를 보여드린 것 같아서.
참 좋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각오.
근데 이게 스트레스를 풀러 왔는데 저는 오히려 용기도 얻어가고 힘도 얻어가고 되게, 전 좋았던 시간이에요.
네. 오.
되게.
오.
근데 매운 건 매한가지니까 여러분 진짜 이거 호기심으로 드시면 안 돼요.
네.
<laughs> 아니 진짜로 스트레스 받으시면요 피자랑 치킨 시켜 드세요. <laughs> 그게 1등. 아, 예.
1등. 오케이. 알겠습니다. 스트레스 받는 날에는 CP로 가시는 걸로.
예. CP에 카스 거기에 참이슬 좀 섞어서 소맥으로 한번 쫙 가다가 매운 게 생각나면 이 영상을 보시고 매운맛을 존나 매워.
소맥으로 가시는 걸로.